그래서 오늘은 일 tier, 현재 일 tier들 카운터, 미포, 자야, 루시안까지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캐릭터 트리스타나를 강의해드릴게요. 다 죽여버립니다. 심지어 그 다음 루시안 나미는 탈진 들면 이겨요. 탈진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삼이라는 밴하세요. 삼이라는 손싸움이긴 한데 삼이라가 좀 유리해서 트타는 항상 이 반감 메타일 때 카운터를 많이 나오는데 루시안 나미는 루시안 나미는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소환사곡에 오신
루시안이 앞대시 할 때 죽여버려야 돼. 이 렙에 죽여버립시다. 쟤도 앞대시 할 거거든요. 일 렙에 아 이거 앞대시 하면 좀 위험해서 만약에 앞대시 했을 때 카르마가 칠 수 있는 구조다 그러면 쳐도 돼요. 만약에 앞대시 했을 때 서폿이 못 친다 그럴 때가 위험합니다.
생성되었습니다.
일 렙에 앞대시 박으면 탈진 걸 테니까 바로 만트라 좀 이런 느낌을 말하면 됩니다. 이 정도만 갑시다. 루시안 나미 라인이 세서 라인을 놓치면 안 돼요. 미포는 왜 카운터냐면 미포 뚜벅이라 트타가 이, 삼 렙 때 앞점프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자야도 똑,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너무 힘들잖아요? 메타가. 오케이, 대신 저렇게 바보 같은. 이런 라인전은 처음에 주도권 있네요. 천천히 밀게요. 라인 너무 빨리 밀면 들어갈 각이 안 나와서, 물론 트타가 구조적으로 라인을 이렇게 밀 수밖에 없는 게 이 스킬을 찍으면 막타를 치면요 옆에 있는 애 스플래시 데미지로 데미지가 입혀져서 루시안 나미는 항상 계속 세, 세니까 방심하지 말고 게임하시고 와드를 한번 박아놓고 올게요.
공격은 언제 해요?
제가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 루시안이 앞대시 할 때 박을 거예요. 안 타는데 어? 다음 때 들어가면 루시안 잠깐만요. 마, 말 조금만 잠깐만요.
집중하세요.
네, 방금 왜 각이 나왔냐면 대시 쿨이 아직 거의 안 찼을 거예요. 그래서 대시 없었고 그 다음에 제가 탈진이라 먼저 들어가도 방금처럼 각이 나거든요. 상대방 스킬 빠진 걸 확인 잘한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이 대 일이라 각 나온 거고 한 칸만 먹고 뺄게요. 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뺄걸. 왜 하나 욕심 더 냈지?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루시안 나미 할 때 대시 빠지는 거랑 나미 힐 빠지는 타이밍에 들어가면 좋아요. 트타는 이 스킬이 네 방 때리면 화약폭탄이 빵 하고 터지는데 W를 맞추면 세 방만 쳐도 터져요. 그래서 트타는 점프하면서 이 스킬을 놓치는 게 중요해요. 아시겠죠? 그다음 Q는 공속이 증가해서 점프 뛰면서 Q 켜주시면 되고요. 지금 유리해서 제가 앞점프해도 이길 것 같아요. 근데 루시안이 앞대시하면 피해가지고 점프를 안 맞아가지고 막 들어가면 안 되고 거리 아예 될 때. 루시안이 그래도 트타랑 둘 다 할만해요. 루시안도 할만하고 트타도 할만해서 서로 맞다이가 딜이 안 딸려서.
나대지 마. 뻥. 트타는 좀 이해를 잘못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스킬로 평타 평타 치면 딜교환이 잘 안 돼요. 얘는 거의 점프할 때만 딜교환이 되는 캐릭터라 상대방이랑 짤짤이 딜교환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방금처럼 내, 내가 좀 유리하다 싶으면 이 스킬 못 쳐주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짤짤이 안 되고 이렇게 타워 밀 때 그냥 타워에다가 이런 걸 꽂아놓으면요 사거리가 두 배예요. 폭탄 터지는 범위가 두 배가 돼요. 타워에다가 이 스킬 쓰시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많았겠지만 알고 계시면 좋고요. 방금처럼 상대방이 맞으면 내가 타워 어그로 끌리니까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고 다음 턴에 다이브 될만 하죠. 상대방이 힐이 없어요. 지금 정글도 위에 있는 게 확인됐고 물약 하나 빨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는 점프를 하면 오히려 타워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이 평평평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땅우님 그러면 침착 말고 승전보나 뭐 상대방 탱커 많으면 핏빛길이랑 체력 자극 뜨는 건 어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그렇게 드셔도 상관없어요. 취향이에요. 저는 그냥 침착이 좋아서 드는 거고요. 트타 상대할 때 탈진 들면 좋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탈진 들 것 같으면 트타가 정화 들어버려요. 상대방이 탈진 들지 않은 이유는 딱 하나, 자기들도 세니까. 트타가 버프를 많이 먹어서 체력도 높고 좋아요. 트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메타에 쓰기 좋은 게 트타는 어차피 돌풍을 안 가기 때문에 크라켄 가셔서 죽여버리면 돼요. 지금 돌풍, 핏빛길, 뭐 기발 이런 거 너프 먹을 시점에 트타는 쓰기 좋아요. 와, 왜 이렇게 세 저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냐? 하지만 트타도 겁나 세죠. 트타가 원딜 중에 폭딜 제일 잘 나와요. 폭딜 제일 빠르게 넣을 수, 넣을 수 있고 더블유, 이 평평, 공평 하시면 좋아요. 트타가 정말 썩어버릴 때는 라인전에서 망하거나 그럴 때 좀 썩는데 트타도 근데 사이드를 돌기가 좋아서 망해버리면 크라켄만 어떻게든 띄우고 사이드에서 일 대일로 크시면 좋아요. 트타로 망했을 때도 되게 몰렸던 게 많거든요. 그거 참고해주셔도 좋아요. 얘네 라인전이 그래도 망해도 후반 가면 괜찮은 게 사거리가 계속 나요. 트타 패시브가 레벨 오를수록 사거리가 늘어나요. 그래서 후반 가서 얘 치명타 원딜이라 막 그렇게 힘이 확 빠지지도 않아서 다른 원딜에 비해서 중간에 말려버리면 딜이 안 나와. 상대팀 탱이 많으면 그게 좀 단점? 그래도 크라켄 뜨면 탱커만 아니면 무조건 일 대일은 다 잡을만해요. 오히려 암살자 같은 애들도 잘 잡고. 트타가 좋은 게 라인전 이겨버리면 타워 같은 거 빨리빨리 부셔서 위에다가 영향을 주기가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먼저 갈래. 원래 top도 많이 가긴 가는데 원래 여기 신발을 스킵하진 않는데 열정검 나오니까 열정검 먼저 살게요. 상대팀 에이디 세면 민탑 가셔도 돼요. 황금장화. <gasps> 왜 이렇게 세? 저기 원콤 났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말이 돼?
멈출 수 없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탈진 안 걸었으면 뭔가 데미지 셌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이평평 궁평 해가지고 날린 다음에 어.
방역 파티 시작하자고요.
죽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 보시면 이평 평 공평 해가지고 트타로 사 스택 터뜨리고 그부한테 날리면서 데, 폭탄 데미지로 쉬바나도 데미지 입었거든요. 그게 좀 센스 있게. 이것도 이 스킬을 지금 쓰는 것보다 미니언이 와서 이 스킬을 묻혀서 데미지 주는 게 라인 클리어 좀 더 잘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써야겠다. 어, 왜 이렇게 유령모임 트타도 뭐 여기서 징수 간다 이러는데, 여러분 이거 지금 신발 되는 건 안 사는 거는 그냥 신발 돈 되면 사셔, 사셔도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처럼 큰 아이템 나오면 큰 아이템 사시고 상황마다 다르게 신발 왜 안 올리냐 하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또 말하고 싶은 거는 트타로 징수 안 가는 이유가 저는 그냥 유령무희 가는 게 지속딜이 훨씬 더 좋다 생각해서 저는 유령무희 많이 갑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빡치네. 방금처럼 와드를 두 대 쳐놓고 점프하면서 크라켄을 먼저 터뜨리고 가, 시작하시면 좋아요. 크라켄이 지금 있잖아요. 이때 앞점프 뛰면 거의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물방울 피해줄 줄 알았는데 안 피했다.
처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무빙을 했는데 그냥 차라리 무빙 안 하고 그부한테 평평 궁평했으면 바로 죽었을 듯? 왜냐면 저는 무빙하고 궁을 아껴가지고 어차피 세 방이면 죽거든요, 그부가. 그래서 좀 욕심부렸다. 궁으로 그냥 남이 죽일라 했는데 핑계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 알려주는 거예요. 뭐냐면 무빙으로 만약에 피했으면 두 명 다 죽이는 거고, 그냥 제가 처음에 물방울 맞으면서 궁을 써가지고 그냥 그부를 죽이면 둘 다 못 죽이고 그부만 죽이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두 명 다 죽이는 거랑 이제 한 명만 죽이는 거랑 무빙 차이로. 근데 무빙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트타는 이렇게 치명타 망토 먼저 올려도 되는 게, 트타는 치명타 올라갈수록 이 데미지가 세져가지고. 아, 왜 안 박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좀 다시 좀 많이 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이, 아이 박았으면 방금처럼 제가 쿨 타임이 오 초 남아가지고 점프가 없었을 때 좀 센스 있게 이 스킬을 초기화시키면 여러분 점프가 초기화가 되잖아요. 킬을 먹어도 초기화가 되고 어시랑 방금처럼 이 스킬을 터트려도 초기화 돼서 제가 방금 이평평 공평으로 탐키치 날려서 더블유 초기화한 거, 이것도 좀 중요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때 좋은 방법, 이렇게 트타가 좀 잘 컸고 팀이 운영이 안 된다. 정말 좋은 방법 하나, 사이드 운영하면 좋아요.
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대오 안 해도 되고 트타는 좀 특별하게 사이드가 세가지고 타워 부수면서 다녀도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타가 치고 빠지는 게 돼가지고 사코에 마저탱 가는 게 아니라 피바를 가서 피업을 합시다. 피업이 나아요. 이럴 때 좀 주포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차피 맞으면 피 다는 거라서 주포보다는 피업이 더 나아요. 밀고 용 주고 top을 갈게요. 돈을 계속 땡기면서 상대방 어지럽게. 지금 잭스가 미드 오잖아요. 그럼 제가 top을 가는 거예요. 어차피 저희 탐켄치가 안 뚫려도 타워는 뚫리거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아, 저거 박치기 하는데도 데미지가 있네? 박치기 데미지 있는 거 왜 몰랐지? 사이드 운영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진짜로.
마무리.
내가 참 잘못했어. 팀을 데려가면 안 돼. 따라오면 안 되고 내가 혼자 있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혼자 빨아야 돼, 상대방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문제가 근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리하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탐켄치를 빨리 못 뚫는 게 좀 아쉽네. 원래 탐켄치 같은 거 아니면 금방 뚫는데. 만약에 제가 한 명 끊고 한타 할 수 있으면 한타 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나, 나 라이 가야겠다. 어차피 탐켄치를 빨리 뚫어야 되니까 제가 라이 갈게요. 도미닉. 오 대오 할 거면 피바닥인데 그런 거 아니라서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빼봐 빼봐. 아이고. 빼봐 빼봐. 살기만 하면 돼. 바론 치면 갈게요. 칠만한데? 쳤다 쳤다. 어제 이게 쉬바나 궁 없으면 쓰레기라. 나이스. 잘 박았다. 잠깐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프 쇼기하시고 왼쪽.
더블 kill.
피하고. 아이고 이겼다.
Triple kill. Quadra kill.
아, 나 바론을 못 봤네. 바론 봤으면 좋았는데. 아. 점프는 무조건 원콤 나는 애한테 점프, 점프해주시면 제일 좋아요. 용한타 할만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는 사이드 운영 하면서 계속 보면 돼요. 점프를 무조건 안 하셔도 돼요. 한타 때. 구조적으로 제가 지금 원래 피바라기를 가면 좋은데 치명타 빨리 땡겨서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원래 상황마다 다르게 가야 돼요. 지금은 피바 발동 바로 안 나오니까 치명타 백 퍼센트 올리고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쉬바나가 궁을 안 쓰는 구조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쉬바나 궁이 뻘로 빠져야 돼. 그래서 내가 사이드 밀면서 탐켄치 보고 쉬바나는 저렇게 궁 빼놓으면 되거든요. 쉬바나 궁 없어서 지금 오 대 하면 이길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실수하는 거거든. 운영을 내가 좀 더 잘하면 돼. 쉬바나 저기 있어. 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이드 억제기랑 미드 억제기랑 미드 억제기 민쪽이 손해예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미드는 중앙에서 받아먹기 쉬운데 사이드 억제기는 받아먹기 어려워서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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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피하고. 아, 안 맞죠.
전설의 치.
트타도 후반 가면 답이 없거든 사거리. 이러면 쉬바나가 없기 때문에 얘네가 여기서 어그로 끌면 여기서 제 쪽으로 어차피 얘네 두 명 나와도 제가 다 죽이거든요.
전설의
쉬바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바로 잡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대시 빠졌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릴리 팔피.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아! 내 펜타. 쉬바나는 솔직히 캐릭터가 한정적이라서 나쁘지 않아. 쉬바나는 그냥 진짜로 안 싸워주면 쓰레기라. <laughs> 쉬바나 때문에 질 뻔했잖아. 하여튼 트타는 요즘 되게 좋습니다.
One, two, one.